영국의 유명 예언가 해밀턴 파커는 트럼프 대통령의 암살과 재선, 브렉시트, 일본 쓰나미, 코로나19 등을 예언했습니다. 그는 유튜브 채널에서 중국의 미래를 보여주는 꿈을 꾼 이야기를 공개했습니다.
A dream I had of China, the land, and I was walking through that land of mud and struggling through it, and I found a house on stilts, and I
꿈속에서 노자와 함께 아름다운 무용 공연을 감상했는데 노자가 이것이 바로 중국의 미래 모습이다 라고 외쳤다는 겁니다. 꿈에서 본 공연이 션윈 공연이라는 것을 알게 된 파커는 2월 12일 아내와 함께 영국 파빌리온 극장에서 션윈 공연을 관람했습니다. 파커는 강렬한 에너지, 화려한 색채, 신비로운 무대 배경이 꿈에서 본 것과 같다고 감탄하며 션윈 공연이 단순한 예술을 넘어 신비로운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람들에게 경외심과 신에 대한 각성을 불러일으킨다고 찬사를 보냈습니다. 한국에서도 매년 공연을 개최하고 있으나 해마다 중국 공산당의 방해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2025년에도 중공의 혹독한 방해를 뚫고 과천과 대구에서 공연을 개최할 예정입니다.